크게 나누면 어, 혀를 비롯한 구강암, 그리고 어, 편도를 비롯한 구인두암, 그리고 코 뒤쪽에 코인두암, 아래쪽으로는 하인두암, 그리고 성대를 포함한 후두암, 그리고 턱밑샘, 귀밑샘을 포함한 그 침샘암 등을 모두 일컬어서 두경부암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두경부암의 치료 방법은 굉장히 이제 복잡합니다. 어, 어, 굉장히 조그마한 공간에 여러 구조물들이 오밀조밀 모여 있다 보니까 어, 다양한 방법들이 이루어져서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 어, 이 세 가지 접근이 모두 필요한데, 그래서 다학제 진료가 굉장히 중요하고, 일반적으로는 조기 두경부암일 경우에는 수술 혹은 방사선 치료 단독으로 치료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진행성 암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오시게 되고, 그럴 경우에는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 이 모든 방법들이 아우러져서 치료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제 두경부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병의 완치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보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진행성 후두암의 경우에는 어, 수술을 할 경우 이 성대 기능, 목소리를 내는 기능을 모두 상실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방사선 항암 치료를 통해서 목소리 기능도 보존하고 그리고 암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Bragg peak라는 특성을 이용해서 어, 주위 정상장기에 들어가는 선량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양성자 치료로 인해서 어, 부작용을 굉장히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암종에 있어서는 어, 오히려 X선 치료보다 양성자 치료를 통해서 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방사선 치료의 가장 큰 특징은 방사선이 조사되는 범위가 어떠한지, 그리고 어, 조사되는 방사선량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방사선 치료 부작용이 달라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양성자 치료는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상적인 그 조직에 들어가는 방사선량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 또한 낮을, 낮출 수 있는데요. 하지만 어, 종양과 굉장히 가까운 정상장기라든지 종양의 제어를 위해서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정상장기들은 어, 방사선이 충분히 쪼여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 점막염, 그리고 입마름증, 그리고 피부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X선에 비해서 정상장기에 조사되는 방사선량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 또한 어, 양성자 치료가 매우 낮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두경부암의 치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남들은 한번 받기도 힘든 수술, 방사선 치료, 그리고 항암 치료를 모두 다 받아야 되는 경우가 많고, 이 모든 과정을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다 이겨내야 되는 거죠. 어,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 이 수술 중에 환자분들의 외모도 바뀌고 목소리도 나빠지고 심지어 먹는 것조차 굉장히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시고, 어, 당당히 암과 맞서 싸우시는 우리 환자분들 그리고 가족분들을 위해서 저희 의료진 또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 양성자 치료라는 또 하나의 무기를 통해, 어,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높이고, 또한 환자분들이 최대한 편안한 치료를 통해 암을 이겨낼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